안녕하세요. 배드민턴 강사 이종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라운드 클리어에 대해 배워볼 텐데요. 왼쪽으로 가는 셔틀콕을 클리어로 처리하는 기술입니다. 특히 팔꿈치와 허리 중심 이동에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라운드 클리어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운드 클리어에 대해 자세히 배워보겠습니다. 왼쪽으로 가는 동작이라서 왼발 먼저 출발하실 거고요. 왼발 출발 이후 골반을 돌리시면서 허리와 어깨도 돌려주십니다. 이 동작이 빨라야 되거든요. 왼발, 오른발. 다시 왼발, 오른발. 이때 발만 도시는 게 아니라 허리, 골반, 어깨가 같이 하나, 둘, 하나, 둘. 이 어깨, 오른쪽 어깨를 왼쪽으로 빼시는 게 빨라야 돼요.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어깨를 툭 넘긴다 생각하시고 툭 뒤로 툭 넘긴다 생각하시면 몸통 전체가 다 돌아가거든요. 근데 어깨를 늦게 돌리시면 골반과 허리도 돌지 않으니까 어깨를 툭 뒤로 밀어주신다고 생각하시고 탕, 어깨를 툭, 어깨를 툭, 골반을 돌려주세요. 라운드는 왼쪽이니까 왼발 먼저 출발하실 텐데 왼발을 뒤로 빼실 때 발가락 돌리지 마시고 뒤로 걷는 것처럼 왼발 이후에 허리 돌리고 골반 돌리고 스윙 하시고 준비. 왼발, 오른발, 하나, 둘, 셋, 준비. 스윙은 밑으로가 아니고 위로 최대한 뻗어서 앞으로 다 쳐주신 후에 내려오셔야 되고요. 바로 내려오는 스윙은 스매싱 스윙이니까 클리어는 앞으로 더 밀어주시고 더 밀어주시고 더 밀어주신 후에 라켓이 내려와야 됩니다. 끝까지 더 밀어주고 더 밀어주고 더 밀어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준비. 왼발, 오른발, 하나, 둘, 셋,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셋, 준비. 하나, 스윙 앞으로 쭉 뻗어서 또 왼발, 오른발, 하나, 둘, 셋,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셋. 스윙 하실 때 오른쪽 팔이 귀에 닿을 것처럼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지금까지 라운드 클리어에 대해 자세히 배워보았습니다.
라운드 클리어 시범 보여드리겠습니다. 라운드 클리어는요, 허리와 골반 이동이 중요한데요. 정면으로 보시고 이동을 안 하시게 되면 정확한 공을 칠 수가 없거든요. 왼발 빼시고 오른발과 오른쪽 골반, 허리 전체를 빨리 돌려주시면서 스트로크를 하셔야 돼요. 네, 이 동작이 빨라야 나가는 동작이 빠르거든요. 그리고 스윙이 나오실 때는 옆이 아닌 최대한 귀에 붙여서 나오시게 하겠습니다. 왼발, 둘, 아이고, 아이고. 하나, 둘, 귀에 붙여서 스윙을 앞으로 쭉 빼주시고, 앞으로 최대한 쭉 빼주시고, 하나, 또, 둘, 하나, 또, 둘. 최대한 높고 길게 스트로크 하셔야 됩니다. 하나, 둘, 둘, 하나, 둘, 귀에, 하나, 또, 둘, 하나, 또. 네, 셔틀콕을 이마 앞에서 처리하려고 하셔야 되고요. 하나, 둘, 어깨 들고 둘. 백핸드 후위 동작은 얼마만큼 회전을 빨리 하냐에 대해 따라서 좋은 스트로크가 나오거든요. 몸의 중심 이동하시는 거에 신경 쓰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라운드 클리어에 대해 배워보았는데요. 팔꿈치와 허리를 빠르게 틀어 중심 이동을 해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